야튜브. 이게 온라인 모드가 두 개예요. 그러니까 온라인 모드가 멀티플레이 모드가 두 개.
神官を裂く死別の相がよ。あれぞ無双雷の化身、はるか来られるか、いざ尋常に。
정정당당한 승부라니. 오, 징오가.
いざ出発です。
갑시다. 타마미츠네를 데리고 갈까? 예, 이벤트 영상이 거의 매번 나와요. 저 녹음된 그 아저씨 목소리도 계속 나와요. 그 처음에는 적응을 못해가지고 뭐야 이 그지 같은 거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몇 번 보다 보니까 또 나쁘지 않아. 괜찮은 것 같아요.
この調子で。
딱 그 일본 가부키 시작할 때 그 느낌이야. 그러니까 컨셉이 그쪽 방향인가 봐요. 가부키 같은 느낌.
よし。
예전에 교토에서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난 적응 못해가지고 재미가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르겠더라.
失敬。一歩前進です。
출장 가가지고 괜히 봤어. 시간 아깝. 진짜 좀 제 이게 좀 뭐라 해야 되나, 전통 문화를 무시하려는 게 아니라, 일본의 전통 문화를 무시하려는 게 아니라 외국인이 이해하기 너무 어려운 그게 가부키인 것 같아요. 밧줄벌레? 잠깐만, 밧줄벌레. 아, 하나 먹었구나 벌써. 타마미츠네를 데리고. 아, 타마미츠네 아니네? 야, 씨.
行きま すよ。
잘못 데려갈 뻔했잖아.
狩猟開始です。
위쪽으로 가서 위에 있는 애를 아래로 데려가야겠다. 이 강아지 타고 다니는 게 은근히 기분이 좋아요. 있잖아, 그 말 타는 느낌인데 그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아이고, 야, 어디 가니? 여기야, 여기. 저기 누구니? 얘가 찡호였구나.
見つけましたよ。
잠깐만, 야. 야, 야, 어디가?
좋아. 네, 속도감이 좋아요.
総流
벽궁 시작하고 빠샤.
総流完遂です。
벽궁 4번으로 시작합니다. 좋아. 말 타는 느낌이에요. 그냥. 어메. 끈에 묶여있을 때 지금이야. 어메. 야, 잠깐만. 너무 아프잖아. 근데 찡호는 항상 아팠어. 찡호는 셌어. 패턴을 많이 아니까 맨날 피했던 거지. 지금 제 무기 데미지를 보세요. 200이면 엄청 많이 닿는 거예요. 무기 데미지가 15가 나오는데
本気にさせましたね。
초고출 데미지가 23, 병 데미지가.
蹴散らします。
아이씨, 야야야야야, 그쪽은 아니지. 이게 빗나가면 좀 큰데.
手加減なしです。
도끼 데미지가 68밖에 안 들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200이면 되게 큰 데미지예요. 벽궁 데미지가 은근히 퍼센테이지로 들어가니까.
すべてをぶつけます。
아, 너무 아프잖아. 내가 너무 만만하게 봤니, 너를? 뭐야, 뭔 소리야? 이거 뭐니? 뭐 왔니? 아이씨, 뭐 왔구나. 리오레이야.
蹴散らします。
아니네, 푸케푸케네? 좋아. 용조종으로 내가 징호를 때려주겠다.
さて、参りましょう。
좋아. 그 다음에 비기. 네, 푸케푸케였어요. 찡어, 그 뭐지, 리오레우스인 줄 알았는데 찡어였어.
完璧です。
아니, 푸케푸케였어요.
気をつけてください。
와, 이건 내가 너무 맞딜했다.
油断。
옆으로 빠져가지고 한 대만 때렸어도 안 맞았을 텐데 무리했다, 무리했어.
情けない限り。
겨우 찡오의 이런 느낌이었어.
はや。
<laughs> 이거는 거의 억지로 때리려다가 누웠다고 보면 됩니다.
研ぐとしますか。
앞에 있는 애는 어디 갔어? 찡오 어디 갔지? 아, 가운데 있구나, 저기. 사원 옆에. 못닌입니다. 못닌이. 저기 오른쪽에 써 있잖아요. 못닌입니다 라고. 굉장히 못닌못닌하죠. 겨우 찡오 잡다가 눕다니 말이죠.
ご注意を。
뇌랑용?
すべてをぶつけます。
크앙. 그 귀엽던 찡오는 어디 간 거야? 내 귀엽던 찡오 돌려줘. 내 귀엽던 찡오가 없어졌어. 와, 안 돼! 야, 이번 퀘스트 실패하는 거 아니냐? 두 번이나 타버리네, 수레를.
このままでは終わりませんよ。
씨.
行きますよ。
조금 여유 부리다가 두 번이나 수레를 탈 것 같은 느낌 저기. 위험하네요. 에이, 설마가 사람 잡죠? 잡힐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
いい感じです。
아, 진짜 수레, 뭐지? 찡호한테 수레 타면 쪽팔려서 어떻게 사냐.
一つ達成ですね。
망할. 이러고서 수레 타면 나 진짜 부끄러워가지고 얼굴에서 불 나는 거 아니에요?
失敬。
아, 불안불안하다. 혹시 모르니까 경화약을 먹는다. 몸이라도 튼튼하게 해놔야지 안 죽을 거 아니야. 뭐야?
一歩前進です。見事な サポートです。
아, 젠장. 흐앙. 어메, 왜 이렇게 따라오니 너? 얘 근데 아직까지 해골도 안 떴어요.
蹴散らします。
지치긴 지쳤는데 해골은 안 떴어.
すべて。
내가 지금 이번에 수레 타면 부끄러워서 살 수가 없다. 아무리 못닌이라도 찡호한테 누울 수 없는 법이야.
さあ、追撃です。
가버렸네. 일단 초전뇌강충.
さあ、磨き上げますよ。
찡호한테 누워버리면 진짜 쪽팔려서 못 살 것 같아.
よし。
가져가라. 우리 찡호가 기다리는 곳으로 가자꾸나.
この調子で。
뭐가 떨어져 있니? 소재가 왜 안 없어졌어? 아까 전에 지나왔었는데 이미 없어졌을 거라 생각했는데 소재가 아직 남아있네요. 1분 지나면 없어지던 그 월드랑 다르네? 아이고, 각도 어긋났다.
行きますよ。
방패 충전하고. 안돼! 아이씨, 공격하는 줄 알았잖아. 모션 뒤로 빼길래. 아니었어. 그러니까 유실물이 계속 남아있네요. 이게 시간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1분은 아니야. 내가 1분이 지난 다음에 왔는데, 야, 이거 너무 멀리 온다. 예. 안돼, 그로기야. 야, 지금 오면 나 죽어. 오지마. 살려줘. 오케이, 살았다. 아, 일단 살고 보자.
覚悟。
아우, 가그고와 각오는 뭐 내가 해야겠는데. 어메. 왜 아직도 해골이 안 뜨니 너. 해골 좀 제발.
逃がしませんよ。
해골이나 좀 보여줘.
行きますよ。
<laughs> 제가 타는 걸 바라시는 거예요?
出番です。我が砥石よ。
제가 수레 타길 바라시냐고요? 찡오를 잡다가 부끄러워서 얼굴에서 불이 나는 걸 보고 싶으신 건가?
本気にさせましたね。
간다. 어이구.
いますよ。
아우, 야, 이건?
와, 미밍님 너무하는데? 찡호 잡다가 내가 얼굴에 불이 나는 걸 보고 싶으네.
蹴散らします。
아니, 안 돼. 야야야. 좋아. 병 채웠고. 어우야. 어머. 야, 이거 범위가 너무 스킬이 좀 바뀌었어. 찡호가. 원래 저거 좀 패턴이 정형화된 패턴이었는데
覚悟はいいですか？
거기에서 약간 어레인지가 됐어요. 번개를 치는 건 좀 그렇지. 어우야.
気をつけてください。
오메. 위험하다. 나 찡호 때문에 진짜 얼굴에 불 나는 거 아니니? 지금 심혈을 기울여서 찡호를 잡고 있다니. 야,
一歩前進です。
슬픈데?
すべてをぶつけます。
망할. 안 돼! 와, 진짜 찡호 때문에 너무 힘들다. 찡호가 너무 아프다. 찡호 너무 아파요. 찡호 주제에 감히 나를? 나한테 이런 찡호는 네가 처음이야.
もう一息です。
좋아, 좋아. 덫을 깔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왔다.
はや、今のう ちに。
아, 그러다가 진짜 누우면 어쩌려고 그러세요, 베이브스님. 일단 덫을 준비하자. 절름발이가 됐으니까 덫을 준비하면 안사 오케이. 둥지로 가는 거 보니까 잠들러 가는 거 같은데?
아, 근데 찡호가 내가 기억하던 그 월드의 패턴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한두 개가 더 섞였어, 뭔가가. 다른 스킬들이. 똑같이 나오진 않겠지, 당연히. 나르가쿠르가는 거의 똑같았는데. 찡호가 조금 다르네. 잠들었다. 찡호는 잠들었다. 안녕.
罠を仕掛けましたよ。さらばです。
사라바데스. 빠바바바바. 이제 5성 퀘스트도 2개만 남았나? 2개 남았나? 3개 남았나? 모르겠다.
帰るとしましょう。